안녕하십니까. 범대진박사의 명견만리TV 시작하겠습니다. 금요일의 주제는 돈은 쩐이죠, 쩐. 돈은 부자에서 서민으로 주제를 잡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갑부에서 거지, 거지에서 갑부가 된다는 것이죠, 돈은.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돈 많이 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돈은 많이 써도 필요 없어요. 그렇습니다. 자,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선택할 것이요, 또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택할 것이니라. 이러한 내용은 어디서 나온지 아십니까? 열심히 교회를 쫓아다니시고 성경 공부를 하신 분들은 그 내용에 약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제가 썼던 단어가 있습니다. 인의는 진종빈처단이라고 합니다. 인의. 끊을 단자죠. 인간의 의리는 있죠. 가난하고 빽이 없으면 어때요? 누가 쳐다보질 않습니다. 그래서 세정은 변양유정가라고 그래요. 세상의 흐름은 세정, 변양유정가래요. 그래서 세상의 흐름은 돈 있고 빽 있는 사람한테 달려들고 몰려가는 것입니다. 정치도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선거철인데 당이 무슨 당이 그리 많고 하루아침에 자고 나면 뭐 바른미래당이다 통합당이다, 저는 정신없어요. 정신없어요. 이번 4월 15일 제가 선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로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어떻게 벌 것이냐, 굉장히 돈이 중요하죠. 제가 앞주에는 전가통신이라는 단어를 썼죠. 돈이면 귀신도 움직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돈이 아무리 많아도 있잖아요. 지나치게 재산을 쌓다 보면은 반드시 그 재산을 잃게 되는 것이고, 또 명예도 잃게 되는 것이고, 또 추락하게 돼서 자기가 원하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추락해요. 언제 추락할지를 모르는 것이에요. 또 욕심을 또 부리다 보면 반드시 그 이상의 것을 잃어버린다는 내용이 다장필우망이라고. 다장필우망이라고. 다.
필후 망이다. 다장필후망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후자는 이렇게 쓰죠. 다장필후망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즉 욕심이 가하면 어떻게 해요? 수양에 방해가 되고 또 잃는 것이 많다는 것이죠. 또 아끼고 오랫동안 낭비가 된다는 것은 뭐냐? 심애필은 앞전에 심비라고 했는데 그것은 심애필은 대비라, 많은 거 이름은 대비라고 하는 거예요. 대비. 심애필은 대비라 그렇습니다. 아끼면 잃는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만족하면 남으로부터 욕됨이 없단 말이에요. 지족불욕이라고 합니다. 지족불욕. 지족불욕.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욕심을 부리지 않고 살아야 되는데 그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지지불태라고 그렇습니다. 글칠 지지불태다. 만족을 알아야 돼. 지지 그칠지 불, 태. 이태로울 태자다 이겁니다. 자신이 아끼는 것도 좋지만은 인간의 본질까지도 남에게 잃어버리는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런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곧 욕심이 지나치면 잃는 바가 많다라는 것이 분명하고 심지어는 내 목숨까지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너무너무 잘 알겠지만 인간은 마음의 욕심의 끝은 한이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현 상황에서 만족하고 살아가면은 그런 사람들이 별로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욕심을 부리다 보면 병이 들고 결국은 스스로 죽게 되는 것이죠. 또 내 이름을 알리려 하다 보면은 또 내가 결국은 누구로부터 지탄을 받고 죽게 되는 것입니다. 재산을 또 많이 쌓다 보면 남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게 된다는 사실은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심편에 보면은 대하천간이라도 야와팔척이라고, 야와팔척. 양전망경이라도 일식이승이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아무리 집이 큰 천칸이라 있을지어도 사람이 잡는 데는 어떻게 팔척 세자 정도면 충분하다. 하루에 먹을 것은 일식이승이라 쌀, 보리 할 것 없이 양식이 두 대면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계속 욕심, 욕심, 욕심을 부려서 내가 망신도상이 되고 나중에는 명예를 잃으면서 죽게 된다는 그런 사실이죠. 그러면 또 성심편에 나왔던 그런 얘기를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름을 얻기에 힘쓰는 자는 자신을 죽이는 것이고 또 재물이 많은 자는 후손을 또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과유불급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 것입니다. 또 성심편에 나왔던 얘기를 한번 얘기를 감탄 인심 독사사라. 그래서 감탄하랴 인간의 마음은 독사와 같으니라. 감탄 인심 독사사라. 감탄 인심 독사사라. 그래서 수지천한 전역어라. 누구 숫자를 수지천한 전역어라고 그래요. 하늘의 눈으로 볼 때는 수레바퀴가 눈 깜짝없이 지나가더라. 감탄인심 독사사요 수지천한 천역어라. 두 번째, 세 번째는 거년망치 독립문이라. 작년에 도둑질했던 물건을 망치 취했다면 독립문이라. 동쪽에 갖다 놨다. 그런데 그대로 먹고 살면 좋은데 아침에 금일 환기는 독사가라 그랬어. 아침에 자고 나니까 이 물건이 또 북쪽에 가 있더라 이겁니다. 이상하죠? 성내전지 수추사는 성내전지 수추사라고 그랬또. 수추사. 그렇게 도둑질했던 그 물건들은 어떻게 홍수가 지면 모래가 되느니라. 참 기가 막힐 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무위전제 탕발설이라. 무위전제, 정의롭게 무위전제 돈전자 씁니다. 뿌리파 탕발설. 무위전제 탕발설이라. 정의롭게 돌 벌지 않는 이 돈은 물에 녹는 눈과 같으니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또 약장교 휼이 생기면, 만약에 약장교 간살 교자 쓰는 겁니다. 휼이 생기면 생계 훌자를 쓰는 거예요.
약장교 휴리 생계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약장교 휴리 생계면, 만약에 도둑질에서 벌었던 돈을 가지고 내가 생계를 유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흡사 조개 모락하라. 그러면 흡사. 흡사 아침 조자죠? 모락하라. 저물모자를 쓰는 거예요. 마치 아침에 피는 꽃이 저녁에 지느니라. 그러니까 돈은 여러분 다 돌고 도는 것입니다. 땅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주인이 없어요. 주인이. 맞습니까? 경치 좋고 그가 그윽한 곳에 있는 옛날 주인이 누구였던가? 일파청산 경속이, 하늘은 푸르고 그윽한데 그 땅덩어리는 어디로 가버렸던가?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찾아오고 있는 이 땅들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도 우쭐대고 인색하고 또 돈에 아주 명예, 권력 모든 것을 잡으면 말이죠. 안간 힘을 쓰고 있어요. 다 잡을, 돈도 잡고 명예도 잡고 그 재산을 다 가지려고 하다 보면 인생이 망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뭐야? 욕심이 큰 화를 불러일으키고 모든 것이 산산조각이 나고, 인생도 잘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멈출 줄 알아야 되고 그게 좋은 것인 것입니다. 떠날 때를 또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욕심을 버리고 놓을 줄 아는 자, 이들이 바로 승리자고 만족할 줄 아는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지소위 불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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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위 불태라. 만족하고 만족하고 살면 이태로움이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상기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돈이라는 것은 말이죠. 어느 한 사람을 손아귀에 쥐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손에서 저 손으로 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또 성심편에 나온 글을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파청산 경석유요. 극육자를 쓰는 거예요. 일파청산 경석유요. 전인전토, 전인전토. 앞에 사람이 농과 밭을 뒷사람은 줬어. 전인전토 후인수라. 뒷사람이 또 바꿔 줬지만은 후인수 뒷사람이 또 기다리고 있다 이겁니다. 그럼 뒷사람이 너무 좋아하겠죠. 아니야. 후인수득 막환이라 그래서 뒤에 받은 사람이 후인수득 막환이라. 너무너무 뒤에 받은 사람이 기분이 좋아서 어쩔 줄 없어요. 거기서 그치는 거 아니에요. 또 경유수두 제후두라 그렇습니다. 경, 다시 경자를 쓰지 않습니까?
경유, 경유수유 제후두라는 단어를 쓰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일파청산 경석이요 하늘은 푸르고 그윽한데 전인전토 후 인수라. 앞에서 전 옥답을 다 받았는데 뒤에서 또 기다리는 사람이 있는 것이다. 그것을 좋아서 하하 하지만 또 후 인수득 막환이라 그래서 뒷사람이 또 기다려서 하하 울면서 웃으면서 즐거워하더라 이거예요. 또 경유수도 제후더라. 또 뒷사람이 기다리느니라 그래요. 그래서 재화는 어느 한 사람의 손아귀에 쥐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손에서 저 손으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갑부가 하루아침에 거지가 되고 재벌이 거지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서울역 앞에 노숙자 2명의 사람이 제가 알고 있는 사람인데 옛날에 엄청난 땅 부자였고 갑부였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식 농사를 잘못 짓기 때문에 인생이 패가 망신하면서 재산도 몽땅 잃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또 얘기를 합니다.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우리가 전문적인 기술을 하나 있어야만이 세상을 거머쥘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몸 하나하나 하나만 어디를 가더라도 내가 밥을 먹고 살 수 있다. 돈 있는 사람은 돈 떨어지면 먹고 살 길이 없어요. 도둑질 하겠습니까? 또 사기쳐야 됩니까? 아닌 것입니다. 그래 불여박의 수신지야라. 불여박의 수신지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똥 알기를 금처럼 아셔야 됩니다. 부잣집 애기는 금 알기를 똥처럼 돈을 쓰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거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는 적당하게 먹고 또 돈 있으면 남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미덕, 불우이웃 돕기도 하고 기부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만이 한국은 빛나는 한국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여러분한테 해봅니다. 인인은 진종빈 처단이요 세정은 편향유전가라 하였습니다. 인인은 인간의 은은 가난하면 끊어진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은 가난하게 살지 마십시오. 내가 부자로 살면 어디 산속에 숨어 있더라도 찾아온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남은 세월 멋지게 사셔서 여러분들 행복한 삶이 유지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박사학위 받으면 뭐합니까? 아는 실력도 없는데. 또 한번 써볼까요? 미기 삼척도라. 네가 석자가 되지 않는 땅속에서 간 속에서 사는데 남보 백년신이라 그랬어요. 너는 네 몸이 백년을 유지할 수 없다 이거예요. 또 죽고 나도 이기 삼척도는 남보 백년분이라, 백년분이라 그랬어요.
관 속에서는 100년 이상 있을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사람은 죽음은 끝이지만 아름답고 곱게 죽어야만이 대대 만손에 그 사람 누구의 아들 누구 아들. 그래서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는 그런 명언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또 역시 여러분들 굉장히 제가 구독률이 좋은데요. 구독, 좋아요를 절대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함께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